노아의 방주의 사건이 있기 직전에 그 시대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데 창념했습니다. 여러분, 시집가는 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때가 차서 장가간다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내 능력껏 먹고 마신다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멸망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산다는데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그러나 영의 눈을 뜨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그 심정을 알지 못하고 울고 기도하고 외치고 행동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 민족을 사랑하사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겠지만 이 거룩한 일에 참여하지 않는 자들은 화가 있으리라. 주님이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모르드개는 자기 백성을 참으로 사랑하는 민족주의자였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이든지 자기들을 지켜줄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으며 잠자는 자를 깨우는 지혜로운 자였습니다. 어윈 더블유 류처 목사는 국가가 하나님을 잊을 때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을 번역한 분이 저한테 번역을 내놓기 전에 이제 번역을 맞춰놓고 저한테 추천서를 써달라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 책을 출판하기 전에 먼저 원고로 읽어보았습니다. 저 제목이 오늘 이 시국에 딱 맞는 느낌이어서 제가 이 책은 어쨌든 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이 좋겠다. 제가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 책에서 루처 목사는 히틀러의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간 독일 교회를 빗대어서 미국의 교회를 향하여, 이분이 미국 목사님이니까 이 차 대전 때 독일 교회가 히틀러의 감언이설에 속아서 잠잠하여 넘어가 버렸던 것처럼, 그래서 비극이 온 것처럼 그 당시 미국의 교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국가 정부에 대하여 타협하거나 침묵하면 똑같은 비극을 초래할 수 있다고 그 역사를 거울 삼아서 배경으로 거울 삼아서 경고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치즘이나 마르크스주의 또는 세속주의든 상관없이 국가는 항상 종교의 자유와 충돌한다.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것, 공산주의 사회 집단만, 사회주의 집단만 교회와 진리에 대하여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세속주의 세상 정부도 반드시 마지막에 가면 대척점, 우리나라가 겉으로 일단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교회와 충돌하고 있잖아요. 공산주의 국가 말할 것도 없고 서방 국가들이 전부 성경의 진리를 믿는 공동체 집단과 타협하지 않으면 분명히 서로 대척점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의 거짓된 진리는 절대 한 배를 탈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루처 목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국가가 더 많은 권력을 가질수록 교회의 역할을 축소하기 위하여 더 많은 법을 제정하고 시행한다. 이것은 겉으로는 도덕, 진보 혹은 자유라는 그럴듯한 포장지로 포장하지만 결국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에서처럼 노예 제도는 자유로, 억압은 평등과 공정성의 축으로 변질되어 정의된다. 더 나아가 루처 목사는 미국 교회의 장래를 염려하고 다음과 같이 예측을 했습니다. 나는 역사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반복할 수밖에 없고 미국 교회가 현재 투쟁을 위하여 나치 시대의 독일 교회를 공부하지 않으면 결국은 사라질 것이라고 믿는다고 경고했습니다. 프란시스 세퍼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미 언젠가 우리는 깨어나서 한때 그때서야 정신을 차리고 한때 우리가 알고 있었던 미국의 그 가치가 사라졌다는 것을 깨닫는 날이 올 것이다. 이걸 오늘, 오늘 우리의 이야기로 해봅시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대로 가면 잠시 후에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대한민국과 교회의 영광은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고. 이것이 정말로 뻔뻔하게 들릴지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 어쩌면 지금 현재 교회는 제 역할을 했느냐, 이런 비난을 마땅히 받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그것을 다 감수하고 이 말씀을 여러분이 좀 들어주셔야 됩니다. 교회의 잘못, 그동안의 부도덕성, 세속화된 상업화, 몰염치성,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분명히 지탄받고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진행해온 사탄의 공격들도 분명히 결실을 보고 있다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요즘 들어 저는 부쩍이나 어떤 말씀을 제가 기억하고 있냐면 이 말씀이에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씀을 불경스럽게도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왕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들의 목소리는 처음에는 아주 미미했습니다. 동성애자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유, 유림, 또 우리나라 어떤 사회적 흐름들, 이야기들이 택도 없는 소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꽃을 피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당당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나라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사탄의 왕국이 되어가고 있는 느낌이다, 이 말입니다. 칼 마르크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종교는 민중의 아편이다. 유명한 말이죠. 종교 소멸론을 주장했는데 종교에 대한 비판은 모든 비판의 전제다. 그런 섬뜩한 소리를 했는데 그 어떤 비판보다 종교를 비판해야 하며 그 안에는 기독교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독교에 대한 비판은 전 세계 인종과 국가와 시대를 불문하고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며 전 세계의 더러워짐, 전 세계의 더러워짐은 전 세계 유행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커밍아웃은 더 이상 양심 있는 고백이 아닌 은밀한 더러움을 세상에 드러내는 합법적인 도구로 전락된 지 오래됩니다. 차별금지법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단순한 법안인가? 아니면 그 뒤에 어떤 흑심이 도사리고 있으며 어떤 목적이 도사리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리고 교회 목회자들과 지도자들과 신학자들과 교단과 교파와 신학적 이해를 떠나 우리 모두는 공동 대처해야 하는 시점에 와 있는 것입니다. 다시 그 루처 목사 이야기를 좀 더 하겠습니다. 독일 교회가 히틀러 앞에서 어떻게 속았고 무너져 갔는지 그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히틀러는 처음부터 기독교가 국가의 정책이나 공공의 영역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소외시키려고 했습니다. 예배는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사적인 것으로 공적 영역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고 했으며, 그래서 이제 히틀러가 줄기차게 주장하고 노력했던 게 뭐냐면 종교의 분리입니다. 정치와 종교 집단을 분리시키려는 정책. 그래서 교회가 국가 정책을 비판하는 것을 금지해야 한다고 말해왔습니다. 독일인들은 수세기 동안 성탄절과 부활절을 지켜왔기 때문에 히틀러는 그 의미도를, 그 의미를 바꾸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이교도의 축제로 바뀌었고 실제로 그 날짜는 그의 히틀러 친위부대 안에서는 동짓날인 십이월 이십일일로, 이십일일로 변경되도록 했습니다. 학교에서는 기도가 금지되었고 캐롤과 성탄절 놀이도 금지되었습니다. 미국은 오바마 집권 시절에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말이 사라지고 아시다시피 해피 홀리데이를 대신하도록 했습니다. 트럼프가 다시 그것을 돌려놓은 것뿐이지요. 언제부터인가 한국의 백화점에서도 그리고 길거리에서도 저작권 위반이라는 이름으로 캐롤이 사라지고 성탄 추리 장식이 눈에 띄게 사라졌음을 여러분이 보게 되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다시 루처 목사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을 통해서 독일 교회의 침몰 과정을 살펴볼랍니다. 히틀러는 교회를 파괴하기에 앞서서 자신의 목적을 위해 교회와 평화협정을 맺고 이용하기로 합니다. 당시 마틴 니밀러 목사와 디트리, 디트리트 본회퍼 목사는 히틀러의 국가 권력이 교회 일에 개입하는 것을 적극으로 반대했습니다. 히틀러는 이들을 불러서 회유와 협박을 일삼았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교회에만 전념하라. 독일은 내가 돌보겠다. 현재 한국의 상황은 겉으로는 당시 독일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해 보인 듯 싶지만 교회의 상황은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현재 한국교회는 코로나십구와 그에 편승한 언론의 장난으로 말미암아 한국교회는 민주국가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국가 권력의 간섭을 받고 있으며 이에 대한 역풍은 앞으로 분명히 있을 것이라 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 목사님들과 종종 대화를, 통화를 해보면 우리나라와 정반대 정책을 펴고 있어요. 캐나다는 술집에서 마스크 풀고 술 먹고 음식 먹으니까 그들을 제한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예배 드리도록 했어요. 마스크 끄고 예배 드리라. 우리나라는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카페, 술집, 음식점, 나이트클럽. 경제가 막히면 안 된다는 이유로 그들은 다 풀어주고 교회는 마스크 쓰고 예배를 그런 대로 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만 유독 방해하고 있습니다. 니밀러 목사는 히틀러와의 만남 회의를 끝나고 난 다음에 모인 목사들과 악수를 나누고 헤어질 때 마지막 기회라고 여기고 신중한 언어를 골라 히틀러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독일 국민들을 돌볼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독일 국민에 대한 책임이 있다. 그 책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며 당신과 이 세상 누구도 우리에게서 그것을 빼앗아 갈 권한이 없다. 히틀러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고 그날 밤에 니밀러 목사의 집은 압수수색을 받았고 사제폭탄이 터졌습니다. 그러나 사실 니밀러 목사에게는 이런 위험보다 히틀러에게 협박을 받고 이런 공격을 받는 이러한 공격과 이런 위험보다 니밀러 목사에게 실질적인 위협이 되는 것은 무엇이었느냐? 히틀러의 정책을 반대하는 자신을 비판하는 동료 교회와 목회자들의 비판이 더욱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히틀러는 새로운 법을 쏟아내기 놓기 시작했고 그런 법을 어기는 목사와 교회 지도자들을 고발하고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목소리는 그때부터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앞으로 우리나라 교회와 생태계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이고 그 비극과 그 나쁜 열매들은 고스란히 대한민국 전체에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국가의 정책이 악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무시하고 침묵하는 사이에 유대인들을 학살하기 위하여 태운 어떤 기차가 기적을 울리면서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정책에서 배제한 정부에 대한 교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히틀러가 자신이 독일 국민을 돌볼 책임을 수행하는 동안 니밀러 목사에게 교회를 돌보는 일에만 전념하라고 하는 것이 옳았을까요? 아니면 교회는 독일 국민에게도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니밀러 목사가 옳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국가에 충성을 다하기 위하여 하만을 대적하며 그 결과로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자신의 종족 모두가 몰살된 위기 앞에서도 침묵하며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일신상의 안전을 위해서 구걸하는 것이 옳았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믿고 잠자는 에스더를 움직여 사립 판별을 못하고 있는 집권자를 깨우는 것이 옳은 일이었을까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소수의 차별받음을 해결하는 법안입니까? 아니면 기독교 진리를 대항하여 기독교 색채를 이 땅에서 지우려는 시발탄입니까? 차별금지법을 통과하려는 저들은 과연 이 나라의 장래와 백성의 안위를 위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기득권 연장을 위하여 이 법을 이용하려는 자들입니까? 이 현실 앞에서 정치와 신앙을 분리해야 한다는 나약한 가르침에 절대화하여 자신의 믿음만 지키면 된다는 몰역사적 신앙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나 하나의 외침과 행동은 작은 것이로되 훗날에 태풍이 될 것을 믿는 나비의 날개짓을 믿고 잠잠하지 않고 기도하며 금식하며 왕 앞에 나아갈 것인가? 결정하십시오.